안녕하세요, 릴리세은입니다. 어, 일단 저번주에 올린 김세정 성대모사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어, 홍진영님 성대모사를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댓글을 달아주셔서 오늘은 한번 인간 비타민 트로트 여신 홍진영님을 한번 성대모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홍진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뭐 원하시는 노래 말씀해주시면은 뭐, 네, 불러드릴 수 있으니까, 네.
맛집 불러주세요.
맛집! 맛집! 헤이 언니에서 모두 우릴 봐봐. 우리 보는 순간 모두 하 놀라. 진짜가 나타났지. 서로 다른 곳에서 하나로 뭉쳤지. 우린 너무 예쁘지. 맞지 맞지.
노래 불러주세요.
잘 가라 나를 잊어라.
저희 홍진영 씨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.
얼마 기다리셨어요?
이십 분 정도?
이십 분! 그 뭐 원하시는 노래라든지 뭐 춤이라든지 뭐 있으신가요?
경운기 춤 보고 싶어요.
경운기 춤. 그 춤 좀 살짝 부끄러우니까 좀, 네, 이렇게 호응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가볼게요. 너? 한 번 더! 지금까지 가수 홍진영 이었습니다. 그러면 세블리들 안녕! <laughs>